몇 마리 잡아줄까? 어?
두 마리?
<laughs> 왜 못 믿겠나?
지금 계속되는 깡으로 인해서 지쳤다.
두 마리면 되나?
어. 전기 통구이의 마음이 이런 마음일까?
응?
전기 통구이의 마음이 이런 마음일까?
왜? 더워?
지금 골고루 구워지고 있는 느낌이야.
응? 야, 벌써부터 그러면은 여름에 어떻게 낚시할래?
지금이 여름이야. 뭐야? 아, 왜 망상어가 계속 피냐?
망상어 밭이다, 망상어 밭.
아무도 없는 이유가 있는 거가.
그래도 오늘은 낚시할 맛이 난다.
왜?
어때? 조용하잖아.
오늘 아무도 없어서 그렇지.
바다도 이쁘고.
바다는 진짜 이쁘다. 근데 낚시가 돼야 뭐 이쁘기만 하면 뭐. 이제 이쁜 거에 지쳤다 나는.
원래 낚시하러 와서 자연 보고 가는 거다.
난 철저하게 자급자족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입질 있었어?
벵에돔이 있을 수도 있고.
망상어일 수도 있고. 근데 망상어도 그거 먹어? 그 초록 색깔 그거?
먹어. 잘 안 먹는데 먹어.
지금 아까 전에 계속 잡은 망상어들 그거 먹고 올라온 거야?
음, 소리를.
어, 그 방금 전에는 그거 썼으니까 벵에돔이었을 수도 있겠네.
그럴 수도 있지.
근데 그것도 내나 경단이야?
아니, 어, 딴 다른 경단인지 몰라.
응. 오늘은 진짜 여름 날씨인데. 근데 바닷물은 어땠어? 어?
아, 벵에돔 있나 보다.
어!
아,
오늘 드디어 벵에돔을 보는 것입니까? 저희가 벵에돔을 보러 경주도 갔다 오고 오만 데를 다 다니고 있지만 지금 벵에돔을 못 보고 있습니다.
벵에돔 있나 봐. 하고 들어갔는데, 아,
퍽 하고 들어갔어?
기가 막히게 들어갔는데,
크, 오랜만에 크한 손맛이었어?
손맛은 못 봤어.
아, 나 벵에돔 원래 손맛 없다 했지?
아니, 그게 아니고, 챔질이 안 됐어.
아.
어, 아,
아!
아, 이거, 벵에돔 같은데.
방금 칙 튀어지던데. 이게 딱 얼굴을 봐야 딱 정말 확실해지지, 맞지? 아, 이왕이까지 온 거 보고 가면 좋은데. 가덕도야 여기랑 시간 거의 삐까한 거 알고 있지? 여기 한 십 분 더 걸리고.
바닥도가 훨씬 편해.
편하긴 편하지, 당연히. 동네 그런 거 다 찾기 일로 안, 다, 안 오는데.
어, 벵에돔이다. 벵에돔이다. 벵에돔이다.
왔다!
아싸.
<laughs> 야, 놓치면 안 된다.
나 미치겠다, 진짜. 와.
왔다!
이십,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겠다.
있어봐요.
네, 한 뼘. 이십 센티미터밖에 안 돼.
다시 한 뼘 해봐봐.
이십 센티미터밖에 안 돼.
음. 와, 진짜 어렵게 봤다.
우와.
그럼 지금까지 맞네. 맞지?
그지?
어. 오.
아, 미치겠다.
여기 더 줘, 더 보여줘. 영롱하네.
아, 이쁘다.
이쁘다. 우리 진짜, 와. 와우, 나이스.
힘들게 잡았다, 힘들게 잡았다.
지난 날들이 막 주마등처럼 지나가네. 와, 감격스러워.
와, 이쁘다.
진짜. 아니, 거기 있어. 네, 내가 키울게. 근데 저거 왜 바로 놔뒀어?
모아두면 걔네들 스트레스 받아서 죽어.
응. 그래? 다른 사람들은 다 모아놨다가 보여주고 이러던데. 많이 잡은 거.
그냥 놔주면, 그냥 이쁘게 놔주면 좋지 뭐.
그래. 그래, 스트레스 받, 어차피 못 먹으니까 빨리빨리 놔줘서 빨리빨리 바다로 가는 게 좋지 뭐, 맞지?
음, 너무 작잖아. 아, 너무 이쁘다, 근데.
근데 일단은 지금 너무 좋은 건 뭔 줄 알아? 우리가 벵에돔을 찾아서 경주를 갔다가 울산을 갔다가
우리 갈 때만 맨날 고기가 없어, 맞지?
음. 경주권에 붙었다는 얘기 듣고 막 신나게 달려갔는데 며칠 전부터 수온이 떨어졌다면서, 맞지?
어,
근데 결국 부산에서 보내. <laughs> 맞지?
어.
이게 여름 날씨라서 오늘 피는 걸 수도 있다. 지금 여름이다. 오!
에이, 망상어.
에이. 벵에돔 한번 보니까 이제 계속 벵에돔 올라오는 줄 알고. 아까 나 두 마리라 했는데 나 오늘 열 마리 갖고 싶어.
열 마리 잡고 싶어?
어, 이십오 센티미터 넘는 걸로. 나 먹을 수 있게.
벵에돔일끼리인 것 같은데도 안, 손질이 안 된다.
이씨, 이런 게 있으니까, 씨, 야, <laughs> 나 미치겠다.
뭐야, 애뱅이야?
이런 게 있으니까 챔질이 안 되지.
애뱅이라니.
가만히 있어봐, 내가 할게. 야, 이렇게 작은 바늘도 얘한테는 커 보인다.
음,
이게 자꾸 입질은 하는데, 이렇게 작아 놓으니까 챔질이 안 된 거야.
음, 음,
와, 너무 이쁘다.
음. 이쁘긴 이쁘다.
맞지? 너무 이쁘다, 진짜. 이런 애들을 어떻게 잡아먹겠노? 다 살려줘야지.
얘는 너무 작잖아.
큰 거 잡아서 살려주자, 이거. 큰 거 잡아서 다 살려주자.
그래도 오늘 벵에돔 두 마리! 후!
너무 작다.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응. 애뱅이지만 그래도 두 마리. 얘는 되게 어렵네. 난 봐도 모르겠다. 뭐가 입질인지.
아, 아파. 아, 빠졌다.
아!
아,
뭔가 슉 하던데.
아, 요번에 좀 괜찮았는데.
큰 거 같던데, 요번에는. 맞지?
어, 요, 요번에 좀 괜찮았는데.
방금 쓱 풀린 거지?
아, 빠진 거야, 바늘이 입에서.
아, 그러니까 소리 났잖아, 샥샥.
여지 없네, 그냥 크릴에는. 맞지?
응. 내가 망상은 문다 했지. 그리고 막 낚싯대를 이렇게 들어 올리는 거를 내가 찍고 있잖아?
응.
그러면 네가 낚싯대를 들어 올리면서 포기하는 게 보여. <laughs> 손에서. 아, 포기.